온 나라의 백두산 답사 열풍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극난한 시련 속에서도 원대한 포부와 이상을 안고 밝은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국가의 강용한 기상과 담대한 배짱, 옥척의 신념이 깊이 뿌리내린 혁명의 성산 백두산으로 온 나라 인민이 향하고 있습니다. 잊지 못할 백두산 군마 행군의 나날, 우리가 걷는 이 길은 혁명가의 신념을 키우는 혁명대학 과정 아니라고 위대한 수령님과 장군님의 사상, 우리 당의 혁명사상, 굴함없는 혁명정신을 알자면 누구나 백두산대학에 와봐야 한다고 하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말씀을 심장 깊이 새기고, 지난 시기에 이어 오늘도 수많은 당원들과 근로자들, 청소년 학생들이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를 찾고 또 찾았습니다. 성스러운 백두대지의 붉은 기를 펄펄 날리며 항일의 전구들을 답사하면서 답사자들은 세상이 열백 번 변하고 그 어떤 천지풍파가 닥쳐온데도 위대한 수령님께서 창조하신 백두의 혁명 전통을 영원히 옹호 고수하고 계승 발전시켜 주체혁명위협을 기어이 완성할 철석의 신념과 의지를 굳게 가다듬었습니다. 귓뿌리를 도려내는 듯한 칼바람과 모진 추위 속에서 선열들이 지녔던 강인 투쟁성, 혁명성을 깊이 체험하면서 그들은 백두산으로 가는 길이야말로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를 따르는 길, 그의 사상과 신념을 따르고 그의 담력과 배짱을 닮으며 그의 원대한 포부와 이상을 받드는 길이라는 것을 더욱 깊이 절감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를 높이 모시고 한생에 잊지 못할 혁명 강의를 받아하는 크나큰 감격을 안고 우리는 지금 백두산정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정치 사상적 면에서나 정신 도덕적 면에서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는 각오를 가다듬으면서 오늘의 답사길을 힘있게 내딛고 있습니다.
조선혁명의 핏줄과도 같은 백두의 혁명 전통, 혁명 정신으로 더욱 세게 무장하는 이 길이 우리 당을 강철의 전위대오로 강화 발전시키려 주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 사상을 철저히 간철하는 길이라는 것을 이 가슴속으로 더욱 깊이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 행군을 진행하면서 백두의 혁명 전통에 관통되어 있는 위대한 사상과 정신으로 더욱 철저히 무장할 때 당에서 바라는 훌륭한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똑똑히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삼지연 혁명 전적지를 답사하면서 일제의 백만 대군을 쥐락펴락하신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혁명 업적과 항일 혁명 선열들의 순간 사상 정신세계를 다시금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백두산 내로의 행군길이야말로 이 땅 위에 사회주의 강국을 일도 세울 수 있는 위대한 힘과 억척의 신념을 만장약하는 영원한 혁명의 길이기에 각계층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은 가리라 백두산으로의 노래 높이 부르며 우리의 영원한 승리의 길, 번영의 길인 백두의 행군길을 힘차게 이어갈 것입니다. 위대한 당의 따사로운 품속에서 후대사랑 미래사랑의 새 전설들이 날에 날마다 꽃펴나고 있습니다. 후대들을 위해서라면 하늘의 별이라도 따다 안겨주시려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사랑에 떠받들려 온 한해 나라의 방방곡곡에 일도선 현대적인 학생 소년 궁전들과 소년단 야영소들을 비롯한 과외교육 교양기지들에서는 우리 학생들의 밝고 명랑한 웃음소리가 한껏 넘쳐나고 있습니다. 후대들을 위한 사랑의 천만리길을 끊임없이 이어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영도 자옥은 만경대 학생 소년 궁전에도 뜨겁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벌써 칠 년이 됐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새로 개건된 궁전을 돌아보시면서 못내 만족하시어 시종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여기 현관홀에 들어서시어 새로 모신 위대한 수령님의 친필 명제를 오랫동안 보아주시면서 정말 주옥 같은 친필의 글발을 한자 한자 읽어보노라면 우리 수령님께서 얼마나 아이들을 사랑하셨는가를 뜨겁게 절감할 수 있다고 하시면서 우리 아이들을 그늘 한 점 없이 밝게 키우자고 간곡히 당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미래를 끝없이 사랑하고 미래를 훌륭히 키우는 것은 우리 혁명가들의 숭고한 후대간 혁명가리라고 심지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특색 있게 꾸려진 과학홀과 예술홀을 비롯해서 여러 소조실들도 기쁨 속에 돌아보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마치 동화세계에 들어갔다 나온 것만 같다고 하시면서 종합적인 과외 교양기지로 훌륭히 전변된 궁전을 이용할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겠는가 하는 생각에 마음이 즐거워진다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는 그 무엇도 아끼지 말아야 하며 아이들의 밝은 웃음을 지켜야 한다고 절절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궁전의 여러 서저들을 졸업한 학생들 속에서 전도유망한 과학자, 체육인, 예술인 후배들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어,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학생들의 재능의 싹을 찾아내어 꽃피워주고 어, 서전형을 실속 있게 하여야 한다고 하시면서 정말 현대적인 컴퓨터들과 악기들, 체육기자재들을 훌륭히 갖춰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의 그 사랑을 언제나 가슴에 새기고 우리 지도교원들이 책임성과 실무적 자질을 높이기 위한 사업에 힘을 놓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아이들의 학부형이 되어주기도 하시고 때로는 설계가 시공주가 되시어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오보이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은 전대미문의 간구한 시련이 겹쳐든 올해에도 저 멀리 백두산 기슭의 삼지연 학생소년궁전과 송도원 국제소년단 야영소를 비롯한 조국 땅 곳곳마다에서 아이들의 낭랑한 글소리, 행복의 웃음소리가 더 높이 울려 퍼진 원동력으로 됐습니다. 자라나는 새 세대들을 옥만금의 금은 보화에도 비길 수 없는 귀중한 보배로 희망과 미래의 전부로 여기시며 행복만을 안겨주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품이 있어 아이들의 웃음소리, 노랫소리는 끝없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우리의 사회과학은 온 사회의 김일성 김정일주의와 위협수행에 적극 이바지하여야 한다 발표 열돌 기념 사회과학부문 연구토론회가 이십구일 인민대학습당에서 진행됐습니다. 과학교육부문 당 간부 양성기관의 교원 연구사 일꾼들이 토론회에 참가했습니다. 토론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은 주체적 사회과학 발전의 앞길을 휘황히 밝혀준 불멸의 대강이라는 데 대해서 논중했습니다. 그들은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주체적 방법론을 튼튼히 틀어쥐고 나가며 리론과 혁명 실천을 결합하고 역사주의 원칙을 확고히 견지하는 것을 사회과학 건설의 원칙적 요구로 명확히 밝혀주신 데 대해서 지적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사회주의 건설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연구 해결해서 실천에서 운을 내도록 하며 사회과학 인재 육성 사업에서 전환을 일으키는 것이 사회과학자들 앞에 나서는 중요한 과업이고 주체적 사회과학의 대를 굳건히 이어나가기 위한 근본 담보라는 데 대해서 해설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혁명사상으로 전당과 온 사회를 일색화하기 위한 투쟁에서 사회과학자의 본문과 책임을 다해갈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위대한 김정은 동지 따라 새로운 승리를 향하여 앞으로!
위대한 우리 국가의 무궁한 번영을 위하여 더욱 힘차게 싸워나가자. 전국 방역보건부문 과학기술 발표회 및 전시회 이천이십이가 이십구일에 과학기술 전당에서 폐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리충길 동지, 보건상 최경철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성, 중앙기관, 각 도 방역 및 보건기관을 비롯한 여러 단위의 과학자, 기술자, 삼 대 혁명서저원, 박사원생, 대학생 등이 참가했습니다.
폐막식에서는 심사 결과가 발표되고 우수한 평가를 받은 단위와 참가자들에게 상장과 증서가 수여됐으며 해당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조선과학기술총연맹중앙위원회 위원장 리두일 동지가 폐막사를 했습니다. 전국 방역보건부문 과학기술 발표회 및 전시회 이천이십이는 방역 및 보건부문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갖추고 우리의 방역을 선진적이며 인민적인 방역에로 확고히 이행시키는 데서 의의 있는 또 하나의 계기로 됐습니다.
국가경제 자립성을 실한 우위를 가지는 실제적인 성과를 내놓기 위한 과학연구 부문 과학자 연구사들의 노력이 보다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김책공업종합대학 나노물리공학연구소에서 과학연구사업과 단위 발전에 절실히 필요한 인재를 있습니다.
창조적인 두뇌를 가진 이러한 인재들을 받아들이는 게 오늘 과학기술 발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필요한 인재는 자기가 키우자 이겁니다. 연구실별로 이제 해당 학부들과 연계해서 그 전공에 해당한 인재들을 우리 연구소 박사원 입적시킵니다. 그래서 박사원 때부터 연구실이 맡고 있는 연구사업에 한 손으로 망라시켜서 졸이고 졸업하자마자 연구사로서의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이제 인재 양성 기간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성장 발육 특성에 맞게 영양관리 방법을 과학적으로 세우고 영양식품 생산, 보관 이 모든 과정에서 지켜야 할 위생학적 요구, 영양학적 요구들을 담은 위생안전 지도서를 작성해서 어린이들이 그 영양관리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 어린이들이 성장 발육 실태를 시기별로 통일적으로 조사하고 그에 대한 대책을 세울 수 있는 전국적인 영양관리 체계를 확립하기 위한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구소에서는 또한 효능 높은 여러 가지 조제품들을 더 많이 개발 도입하기 위한 사업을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제오십이 차 예술인 체육대회가 이십구일에 청춘거리 농구경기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 조경준 동지, 문화상 승정기 동지, 국가영화총국 총국장 정용남 동지, 문화예술부문, 관계부문 일꾼들, 창작가, 예술인, 교원, 연구사, 학생들이 경기를 보았습니다. 체육대회에 참가한 단체들의 분열행진과 박력 있고 경쾌한 음악에 맞추어서 펼쳐진 예술인들의 아름답고 우아한 율동은 시작부터 경기장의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무대예술 부문과 영화예술 부문으로 나눠가지고 농구, 배구를 비롯한 구기 종목들과 밧줄 당기기를 비롯한 민족체육 경기 음, 십여 가지 체육 유의 오락 경기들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요리에 맞춰서 부문별 응원 경기도 조직하였습니다. 어, 각 부문들에서 대중체육 활동을 활발히 벌리면서 선발된 우수한 선수들로 진행되는 이번 경기대회에 대한 선수들과 응원자들의 관심도 높고 열의 또한 대단합니다.
지금까지 예술인 체육대회 이 차 때부터 오십일 차례 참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위대한 장군님을 모시고 영화 부문을 대표해서 그 농구 선수 참가했던 그때의 열기가 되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자 방금 농구공 몰고 달리다 놓기 경기에 참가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우리 팀이 일 등을 했습니다. 오늘의 이 기쁨을 영작, 창작, 창조 활동에 적극 구현해 나갈 결심입니다.
제오십이 차 예술인 체육대회는 당 제팔 차 대회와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의 사상과 정신을 높이 받들고 문화예술 혁명의 새로운 불길을 지펴올리기 위한 창작 창조 활동을 활발히 벌려나가고 있는 문화예술부문 일꾼들과 창작가, 예술인들의 혁명적 열의와 드높은 체육 열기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체육대회에서는 무대예술부문이 종합 일 등을 쟁취했습니다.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에서 변이 비루스 전파로 전염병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미 연방질병통제센터가 밝힌 데 의하면 지난 한 주일 동안에 전국적으로 새로 발생한 감염자들 중 절반 이상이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의 변이 형태들인 비큐 점 일과 비큐 점 일 점 일에 감염됐다고 합니다. 비큐 점 일 점 일은 이십구 점 사 퍼센트, 비큐 점 일은 이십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또한 비에이 점 오에 의한 감염률은 십구 점 사 퍼센트, 엑스비비에 의한 감염률은 삼 점 일 퍼센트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십구일 현재까지 누적된 세계적인 감염자는 육억 사천육백팔십칠만여 명, 사망자는 육백육십삼만 팔천여 명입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어제보다 일평균 기온이 더 내려갔는데 낮 기온도 영하로 내려가고 바람도 세게 불어서 몹시 추운 날씨였습니다. 황해남도 서부와 함경북도 남부의 일부 지역, 삼지연, 위원에서 약간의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였습니다. 오늘 전국 평균 기온을 어제와 대비해보면 아침 최저기온이 십사 점 삼 도나 낮아져서 영하 십일 점 육 도, 낮 최고기온은 이 팔 점 이 도 더 낮아져서 영하 육 점 사 도가 관측됐습니다. 모레 아침까지 추위는 지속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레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는 약간 해소되고 모레 밤부터 삼 일 사이 평양시를 비롯한 서해안 지역에서 첫눈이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칠 도로서 평년보다 십이 도, 어제보다는 십일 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십 도였습니다. 추위 주의 경보입니다. 내일까지 전반적 지역에서 추위 주의 경보입니다. 내일까지 찬 대륙 고기압의 변두를 따라서 찬 공기가 매우 강하게 흘러들어서 날씨는 몹시 춥겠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지형의 영향으로 장년을 비롯한 황해남도 서남부 지역과 남포시에서 한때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이 백암구, 호천, 명관을 비롯한 량강도, 함경남북도 일부 지역에서, 내일은 백암구를 비롯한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초당 십 미터 이상의 센바람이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삼십육 도 정도겠고, 낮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통천지방으로서 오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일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영하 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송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오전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린 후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 주의 경보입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북서풍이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고 먼 바다에서는 이 내지 삼 미터로 높겠으며 대체로 흐릴 것이 예견됩니다. 내일 조선동해 지역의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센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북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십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이일과 삼일에 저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일에 서해안과 자강도 여러 지역에서, 삼일에는 서해안 중부 이남의 여러 지역과 북부 내륙 지역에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사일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겠습니다. 전국 일평균 기온은 삼 일까지 평년 정도이거나 평년보다 약간 낮겠고, 사 일에는 평년보다 삼 도에서 춥겠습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